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벌써 저희가 로마서 몇 장 안 남겨뒀네요. 16장까지 있는 거니까 오늘 12장부터 시작해서 몇 장 안 남았는데요. 정말 열심히 로마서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열심히 이제 공부하면서 달려왔습니다. 1장부터 저희가 이제 8장까지 쭉 보면은 그 이신칭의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인간들의 어떤 노력으로도 율법을 열심히 하려고 했어도 우리는 의로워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가질 때 의롭다고 해주신다는 거, 이신칭의 굉장히 중요한 것을 저희가 공부를 했고, 또 9장부터 11장까지 보면은 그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또 유대인들은 잠시 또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그런 일들 속에서 우리 바울이 굉장히 마음 아파하는 친족들을 향한 그런 안타까움, 그렇지만 그 속에도 하나님의 크신 구원 계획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아주 이제 구원의 그 계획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우리 12장부터 보면은 이제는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해놨네요. 그 첫 번째 나오는 이야기가 예배에 관한 이야기인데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를 드려라고 하면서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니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산 제물, 제물이라 그러면 우리 구약시대 때 보면은 양이나 염소나 이렇게 다 잡아와서 피를 내고 죽여서 그걸 제물로 바치는 건데, 산 제물이라고 하니 이게 뭔가 저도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이제 묵상을 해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올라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이제 죽으셨잖아요. 그 제물 이후에 다시 부활하셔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죽고 다시 예수님의 부활처럼 다시 살아나서, 또 영적인 예배라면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랬잖아요. 그 성령님을 우리에게 임하실 때, 자, 우리 다시 부활한 성령이 인도받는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으면은 말도 없고 숨도 못 쉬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산 제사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 성령의 이끌림 받는 그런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그런 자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그것은 가만히 있는 어떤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매일매일 자람이 있고 열매가 생기는 그런 역동적인 그런 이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쭉 보다 보니까 저 뒤에 이제 쭉 이야기 나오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해놨는데 보니까요, 완전히 세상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쭉 해놨습니다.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우리 혼자서는 못할 것 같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따를 때만 가능한 거. 우리 같으면 남이 잘 되는 일을 보면은 배가 아프잖아요. <laughs> 또 이렇게 남이 즐거워하는 일을 같이 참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지 않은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라 그러고, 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하게 이렇게 하라고, 그리고 모든 원수는 우리가 갚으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건 하시는 거다. 이런 쭉쭉쭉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생활이 어떤 건지 나오는데요. 참 쉽지 않지만 나로서는 안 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조금 더 그런 모습으로 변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찬송가 내가 예수 믿고서 나의 모든 것이 다 변했네. 그렇게 또 변해가고 있네. 이런 고백을 하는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우리 한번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내가 지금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도다. 주님 맑은 빛 되사 어두 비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내가 지금 주 앞에 온전케 됨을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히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시오네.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로마서 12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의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써 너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계속 읽어보면서 가슴이 찔리는 것도 많고요. 도대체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말씀들입니다. 그렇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조금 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모습일까? 그것을 항상 생각하며 말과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의 모습으로 매일매일 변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화이팅!